안녕하세요. 오늘 또 저희 정우부동산 랜드에서는 전남 해남군 북일면에 있는 멋진 전원주택 부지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위치는 전남 해남군 북일면 운전리 주작산과 두륜산 사이에 있는 운전마을회관 부근에 있는 전원주택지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그 부동산의 모든 자료들을 여러분들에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사진은 그 토지의 모든 지형도를 보고 계십니다. 지금 보시는 도면은 그 토지의 지적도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토지의 현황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가리키는 노란 부분이 간습 농로가 되겠고 1번 토지 농경용 밭이 되겠습니다. 2번 토지는 주택지가 되겠으며 3번 토지가 가리키는 부분이 텃밭용 부속 임야가 되겠습니다. 타인용 묘지 바가운데 있지만은 곧 이장할 계획이 돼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그 바가운데 있는 소유자 토지에 있는 전 소유자 분묘 한기를 보고 계십니다. 이장을 준비하는 거로 생각됩니다. 지금 보시는 주택이 동절기 전원주택 외관 전경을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 지금 뒤쪽 후면 쪽 배경을 보고 계시고 지금 앞에 마당 부분에 잔디로 되어 있는 정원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후면에 주택 뒤쪽에 있는 임야에 개설된 부분을 보고 계시며 지금 축대가 높게 쌓여져 있어서 낮지 않는 위치에 주택이 축조된 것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보이는 곳이 추수 경작이 끝난 농경용 밭의 현상을 보고 계십니다. 주택지보다 낮은 곳에 산재되어 있어서 주택에서 볼 수가 있겠습니다. 토지 진입도로 현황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일부는 소유자의 토지에 개설된 도로망으로서 지금 시멘트 포장으로 되어 있는 도로가 되겠습니다.
녹음이 짙음한 계절에 전원주택 주변의 아름다운 풍경들을 영상으로 잠시 보시겠습니다. 경량조 철골 구조로 축조되어 있는 전원주택은 방습, 방열, 방음 잘 처리되어서 안락한 주택 공간을 확보하고 있으며 방색의 입거실, 기름보일러로 구성되어 있는 주택지가 되겠습니다. 멀리 아름답게 보이는 뷰를 감상하면서 잠시 음악을 들으시면서 주변을 둘러보겠습니다. 이곳은 지금 밭작물이 심어져 있는 농경용 밭이 되겠습니다. 용도 지역은 농림지역 자연 취락지구가 되겠으며 모든 가축사육 제한구역이 되겠습니다. 토지의 면적은 총 9,785제곱 2,960평이 되겠으며 전과 임야와 대지로 구성되어 있는 면적 토지가 되겠습니다. 건물의 연건평으로는 경량 철골조 기름보일러 남동향으로 구성되어 있고 방색의 입거실 준공은 2014년 11월에 돼 있으며 해남과 완도 강진의 20여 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부동산의 매매 가격은 4억 5천만 원으로서 광주의 32평형 아파트값 정도 가격이면 매수를 행할 수 있는 그러한 부동산 가격이 되겠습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께서는 전원주택지를 구입해볼 기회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부동산랜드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도 보다 나은 부동산을 엄선하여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것을 다짐하고, 나가실 때는 꼭 잊지 마시고 구독 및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희 부동산이 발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